자, 안녕하세요. 미르티비입니다. 자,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빠밤, 짜잔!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 이렇게 제 책이 나왔습니다. 자, 제목도 이름하여 게임 종이접기. 뭔가 게임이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은 종이접기 책인데요. 자, 이제 찬찬히 소개를 해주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지은 책이고요. 이제 아마 정식 발간은 오월 오일인가? 아마 그때쯤 이제 서점에 깔리게 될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표지도 이렇게 생겼고요. 게임 종이접기인데요. 먼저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 책의 주제는 이제 그 게임 아이템을 주제로 만들어진 건데, 이제 게임을 하, 게임을 엄마 아빠가 이제 안 시켜주면 엄청 화나잖아요. 아, 승급전도 해야 되고 티어도 올려야 되고 친구들은 맨날 게임하는데 왜 나만 못하냐? 그럴 때 이 책을 아이에게 주시면 게임을 하고 싶은 마음이 말끔히 사라진다는 의미에서 게임 종이접기입니다. 총 열아홉 개의 게임 아이템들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가장 중요한 거, 여기 동영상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이제 이 책에 나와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면 어려운 부분으로 바로 제 유튜브에 올라있는 영상과 연결돼서 이제 어려운 부분을 영상을 보고서 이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천서를 써주신 분들이 이제 국내 최고 로봇공학자 한재건 박사님하고 이제 오리로보라는 종이접기 책을 지으신 후지모토 무네지라는 종이접기 작가분께서 추천서를 써주셨는데요. 먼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자 소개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페이지를 넘기면 여기에 후지모토 무네지, 후지모토 무네지 작가님의 추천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종이접기에 대한 다양한 지식이나 이제 어떤 의미인지 그런 거를 해주시고요. 자, 종이접기 책을 만약에 사셨다! 그럼 무조건 이걸 읽어봐야 됩니다. 준규 형아의 말, 미래 최정의 종이접기 전사들에게. 진정한 전사는 돈으로 무기를 사지 않는다. 스스로 무기를 만들어 길들인 자가 진정한 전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게 재밌는 이제 이런, 이런 저의 말들이 쓰여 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종이접기로 최고의 전사가 되는 스텝 칠. 일 단계는 기본기 익히기, 이 단계는 기술 단련하기, 이런 식으로 스텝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제 배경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종이접기 책에 나온 아이템들이 서로서로 연결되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은 이제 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책의 특별히 좋은 점은 뭐냐면요. 종이접기 아이템들이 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식으로 보기만 해도 굉장히 멋진 카드 형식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뭔가 보면 간지가 철철 흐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넘어가시면 뭐 이런 식으로 접는 방법들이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마지막 이제 부모님분들이 알면 좋아하실 팁이 있는데, 마지막, 그러니까 쭉 마지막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저희 어머니가 직접 저희 엄마가 쓰신 이제 이렇게 지도해 주세요. 이제 교육법에 관련된 매우 훌륭한 글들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꼭 아셔야 될 게 있는데, 만약에 이제 꼭 이 책을 사신다면 사셔야 할 책이 하나 더 있습니다. 준규네 홈스쿨이라는 책인데 저희 어머니께서 쓰신 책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종-, 오늘은 이제 종이접기 책이 정-, 정확히 오월 오일에 발간이 되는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제 가장 좋은 점 세 가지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큐알코드. 종이접기가 어려울 때는 큐알코드를 바로 편리하게 인식시켜서 제 유튜브에서 채널을 이제 나와있는 종이접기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종이접기 책을 어린이가, 그러니까 제가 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다른 종이접기 책에 비해서 아이들의 취향을 더욱더 고려해서 썼기 때문에 아이들이 웬만하면 좋아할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 킬링 포인트, 스토리입니다. 이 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보면서 종이접기 책을, 아, 이건 이렇게 아이템들이 서로서로 연결되는구나, 그리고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아이템들을 접고 싶은 욕구를 더욱더 업시켜지기 때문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주로 연령대는 이제 유치원생부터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누구나 좋아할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상 미르의 종이접기였습니다.